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육 대 육으로, 아, 칠 대 육으로 한 명 부족하게 찼는데, 이제 한 명 와가지고 칠 대 칠로 차고 있는데, 서로 동선이 겹치다 보니까, 예, 플레이가 좀 안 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 연결된 거 사이로 넣고 힐킥으로 슛!
와우!
아, 잘 돌려놨죠. 앞에서 저렇게 원터치로 돌리면 골 막히는데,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죠. 골키퍼, 골키, 어, 코너킥인데 살짝 발만 갖다 대가지고, 예, 지금은 이제 제가 받아가지고 볼이 길었죠. 당겨가지고 드리블 하는데 사이로 빠져나오려다가 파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로 패스한 거, 아, 볼처럼 늦다 보니까 뺏겼죠. 골키퍼 일 대일 상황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로 줬다가 다시 골키퍼 줬는데 저 공이 느렸죠. 어, 뺏길 뻔했지만, 어, 개인기로 돌파해서 사이드로 주고, 예, 사이드에서 된 거 이게 롱 패스. 아, 조금만 가슴 트래핑으로 해서 다음 플레이를 연결했으면 좋겠는데, 예.
헤헤이!
지금은 예, 감차 잘 보고 찼죠. 하지만 골대 맞고, 그러면서 예, 칠 대 칠 몸풀기 게임은 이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세 개조로 나눠서 먼저 A, B조 경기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잡을 수 있는 거 조용히 끊었습니다. 사이드로 주려다가, 아, 도송환. 항상 도송환이, 예, 보면은 그냥 앞만 보고 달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뒷발에 맞았죠. 지금은 제가 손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핸들이라고 저는 플레이를 중지했지만 이제 어드밴테이지 룰을 적용해서 하면서 사이드로 골을 넣었습니다. 지금 이제 살살 몰고 가죠. 지금도 보면 아, 노리고 잘 찼는데, 예, 저런 거는 이제 기술이 좋은 거죠, 기본적으로. 지금도 이제 드리블 해가지고, 예, 제가 이제 벌리죠. 밑으로 내려오죠. 받아가지고 앞으로 주고, 예, 사이드로 준 거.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아웃 프론트로 해갖고 패스하려고 중간으로 했는데 잘못 맞았죠.
괜찮으십니까? <laughs> 돌, 돌찬 거 아닙니까, 방금?
누구 영화배우 누구 닮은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보면은 이제 사이드에서 하려고 하면서 제가 받았죠. 아, 이게 제가 트래핑을 좀 잘못하다 보니까 네, 드리블해서 사이드로 줍니다. 아, 근데 조금 늦었죠. 힐킥 약했습니다. 하지만 슛! 아, 골 수비 맞고 나왔습니다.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견제해가지고 한 번에 슛 못 때리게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 동작에서 바로 주영이가 돌면서 빠르게 슛을 넣었죠. 바랍니다. 잘 찼습니다.
다시 이제 시작을 하죠. 받은 거 다시 리턴 주고 가랭이 빼가지고 연결해 준 거, 예, 돌아서 아, 예, 터닝 좀 동작이 좋았죠.
오.
돌자마자 바로 슛 연결 좋았어요. 지금 사이로 예, 저한테 준 거 다시 주고, 아, 여기서 좀 첫 번째 터치가 좀 아쉽죠. 다시 코너킥. 예, 제가 받았는 거 그대로 살짝 돌렸는데, 예, 호흡이 안 맞았습니다. 이게 이제 호흡이 한두 번 안 맞다, 그러니까 안 맞다가 이제 그다음부터 좀 맞아야 되는데 그 계속 안 맞으면 이게 좀 이제 사기가 저하되는 그런 경향도 있긴 있습니다. 미들 패스. 아, 주영이가 드리블이 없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적극적으로 붙어주면, 예, 조금 공을 뺏을 수 있을 확률이 높, 높죠. 거리를 주면 안 돼요. 그런 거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상대방의 특성이나 이런 걸 파악을 해가지고 어떻게 수비할지 생각을 해야 되죠. 지금 제가 끄는 거 연결됩니다. 사이드로 돼가지고 다시 띄운 거, 아, 이것도 그냥 바로 찼어야 되는데 한번 잡고, 예, 발끝으로 살, 가, 하다 보니까 막혔죠. 그래서, 예, 한 명 제껴가지고 사이드로 줬습니다. 제가 받았는데, 아, 지금 공을 이제, 어, 아웃 프론트로, 예, 저한테 이제 이렇게 띄워서 주다 보니까 공이 이제 속도가 느려져 가지고 제가 따라가는데 했지만 그래도, 예, 슈팅 시도는 좋았죠. 지금 저한테 왔는데 공이 좀 약했죠. 예, 일 대일 단독 찬스입니다. 슛! 아, 잘 막았습니다. 역시 롯데, 롯데리아 사장님입니다. 다시 그대로 연결되죠. 예. 지금 같은 경우, 예, 다시 줬다가, 아, 발에 조금 이제, 예, 끊겼습니다. 준 거 그대로 슛! 아, 잘 때렸는데 좀 공이 떴죠.
삼 분!
지금 보면 이제 그 슛을 때렸던 친구가 최종 수비수인데 슛 때리고 나서, 예, 이렇게 조금 이제 뭐 다음 플레이를 준비를 하지 않다 보니까 역습 찬스로 아까 실패하고 누워 있다가 다시 성공을 축하드립니다.
어, 세, 세, 세레모니. 아, 네.
골을. 다시 사이드 슛! 아, 이러면서 우리 팀은 완전히, 예, 패배했습니다.
오. 끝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예, C팀이랑 이제 C팀 마지막. 아, 이 잘 찼죠. 코너킥으로 올라오는 거, 예, 논스톱으로. 지금 같은 경우도 저랑 막 있는데 굳이 도성환한테 줄 필요가 없는데 도성환을 주면서 아무 의미 없는 패스가 돼버리면서 뺏겼죠. 방향으로 빠진 거 연결해서 보면은 도성환 또 가죠. 아, 지금 같은 공도 잡아줘야 되는데 저런 걸 못 잡으면 플레이 자체가 안 됩니다.
선 아깝다!
도성환 씨. 옷은 또 파란색 또 탁 붙는 거 이렇게 입고 와가지고 패스된 거, 예, 슛! 골! 지금 어, 보면은 우측으로 벌려준 패스가 좋았죠.
어, 세리머니 한번.
세레머니. 예, 귀엽네요, 귀엽게. 다시 준 거. 제가 다시 하고 사이드로 밀어주고 제가 앞으로 가는데 공을 띄워서 오다 보니까 예, 제 방향이랑 조금 약간 차이가 났는데 한 십 년만 젊었으면 제가 바로 잡았을 것 같은데 세월이 약속합니다. 다시 이제 상대방 역습, 예, 사이드로 연결되죠. 그리고 툭 하면서 앞으로 오면서 사이드로 벌려주고, 아, 지금 같은 경우도 예, 저 친구가 이제 서른 살인데 빠릅니다.
와.
그냥 제가 앞에 있는데도 그냥 안쪽으로 그냥 툭 치기만 하는데도 제가 못 따라가죠.
세리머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어색한 세리머니.
<laughs>
그리고 또 사이드 한 거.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예, 형준이가 형준이가 뺏을 수 있는 공이었는데 저게 이제 좀 길었을 때 못 뺐다 보니까 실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지금 어, 잘 뺏었죠. 찬스! 아, 보면 이제 세게 때리려고 하다 보면 보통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공이 뜹니다. 공이 깔려야 되는데 지금 보면 사이로 줘. 아, 왼발! 도성환이 모처럼 진짜 굿패스를 했는데 놓쳐버렸죠.
아, 까비.
그렇게 좋은 패스가 올지 몰랐던 거죠. 지금 이제 역습 찬스. 아, 빠릅니다, 빠릅니다. 공간을 연결준 거. 저런 어, 라보나 킥 이런 거는 할 필요는 없죠. 지금도 보면 도성환이 그 다음 플레이를 생각하지 않았죠. 몸으로 공을 등지든지 어떤 그렇게 하면 골을 지키려고 했어야 되는데 몸을 다 열어놓은 상태에서, 하지만 상태가 공을 뺏어가지고 한 명, 두 명 제끼면서 패턴 드리블로 골을 넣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아, 아쉽죠. 몸이 주, 중심이 뒤로 간 상황에서 예, 실점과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었죠. 저렇게 패스가 오면 몸을 좀 앞으로 오면서 받아서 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 일 대일 찬스 드리블 해가지고 예, 했습니다. 다시 도성환한테 줬는데 도성환이 다시 저한테 다시 이러다 보니까 예, 제가 사이드로 돌리면서 가랭이 살 빠졌지만 예, 골대 맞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다시 역습. 아, 지금 같은 경우도 주현이가 이제 가랭이 살을 빠지면서 골은 안 들어가지만 실점과 같은 상황. 그렇죠? 사이드로 드리블, 했던 드리블 하고 한 명 하고 다시 어디로 줄지 뒤로 뺍니다. 아, 뺏겼습니다. 역습입니다. 하지만 다시 끊어가지고 슛 찬스, 슛! 저는 낮게 깔려서 갔지만 예, 너무 정면이었죠. 잘 맞긴 잘 맞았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역습해가지고 아, 잘 찼죠.
와.
이러면서 이제 화이팅! 어, 주먹 감자 세리머니.
나이스.
이러면서 오늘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인원이 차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